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? 많은 사람들은 내가 무엇을 해야 복을 받는다는 생각을 합니다. 성경에 나오는 율법사도 예수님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. 하지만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. 많은 종교에서 기도를 많이 하면 영생을 얻는다. 율법을 지키면 영생을 얻는다. 선한 일을 하면 영생을 얻는다고 이야기합니다. 율법사가 이야기한 것처럼 말입니다. 내가 무엇을 하여야 한다는 관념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. 율법은 한 가지라도 지키지 못하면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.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은혜의 구원과 영생을 만날 수 없습니다. 베데스다 연못가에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. 천사가 가끔 와서 물을 움직이게 할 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낫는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. 그 중에 삼십팔 년 된 병자는 제일 먼저 들어갈 수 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. 이 내용 중에도 내가 제일 먼저 들어가야 복을 받는다는 조건이 나옵니다. 하지만 신기하게도 복을 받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였습니다. 예수님은 노력의 대가가 아닌 은혜의 선물을 준비하셨습니다. 예수님이 준비한 은혜의 선물을 받으셨나요? 아니면 지금도 선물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신가요?